여러분 안녕. 가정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 가정법 하면은 공식을 알아야 돼요. 가정법은 뭐다? 시제다. 뭐라고요? 가정법은 시제다. 첫 번째 이 공식을 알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을 현재라 하죠. 가정법으로 가정을 할 때 다시 한번 가정, 가짜로 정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현재의 사실과 반대되겠죠. 과거에 있었던 일과 반대가 되겠죠. 그걸 가정법이랍니다. 그래서 가정법 하면 시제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가정법에서 왜 시제냐면 현재를 가정할 때 우리는 과거를 써서 현재를 가정합니다. 그러면 과거를 가정할 때 우리는 시제는 뭘 쓸까요? 과거보다 과거를 우리는 대과거라고 합니다. 대과거를 써서 과거형을, 과거를 가정합니다. 대과거는 뭔데요? 우리 형태는 had 피피, 과거 완료 배웠었죠? 과거 완료는 had 피피는 과거 완료도 되고 대과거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과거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다시 한번 가짜로 정하는 법칙, 가정법은 시제다. 이걸 꼭 공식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현재를 가정할 때 우리는 시제 뭘 쓴다? 과거를 써서 현재를 가정하고 과거를 가정할 때 우리는 대과거를 써서 현재를 가정합니다. 이 공식을 알고 시작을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이걸 적어놓고 할게요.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써서 가정할 거고요. 자, 과거를 가정할 때 대과거를 써서 과거를 가정합니다. 자, 가정법에는 우리가 세 가지가 있어요. if 가정법이 있고요. I wish 가정법이 있고요. as if 가정법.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if 가정법부터 볼게요. 자, if 가정법이 제일 어렵습니다. 나머지 I wish랑 as if는 너무 쉬워요. 자, if 가정법 우선 시작하면 if는 두 가지 구조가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자, if가 있는 거를 우리는 부사절이라 그러죠. 왜냐하면 if가 접속사이기 때문에 부사절이고 뒤에 이 문장을 우리는 주절이라고 합니다. 근데 내용을 조금 바꿀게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겠죠, 그죠? 자, 이 규칙이 적용되는 곳은 이 동사 안입니다. if절 안에. 그래서 if절 안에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써주고 과거를 가정할 때 대과거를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if 가정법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부사절을 가정절이라 하고 여기 주절은 추측절이라고 합니다. 왜? 추측을 해줘야 돼요. 우리 추측을 할 때는 동사를 바로 쓸 수가 없어요. 뭘 써주냐면 조동사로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조가 되죠.
자, 조동사로 가정법에서 조동사를 쓰는 거는 자, 대표적으로 would를 제일 많이 쓰고요. 그 다음 could, 그리고 might, 그리고 특수한 경우에 should도 써줍니다. 이 네 가지예요. 이 네 가지예요. 주로 우리는 would랑 could를 제일 많이 쓸 거예요. 자, 가정법에서 저게 두 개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if 가정법은 구조가 앞에 if가 있는 부사절을 가정절, 그러니까 가정을 해주는 절이고, 그래서 이 이러이러하다면, 자, 주절을 우리는 추측절이라고 그랬어요. 뭐 이러이러할 텐데, 이러이러할 텐데 라는 말이 됩니다. 예문을 한번 적어볼게요. 가정법은 되게 재밌어요. 가짜를 정하면 돼요. 내가, 그죠? 내가 주어 I죠. 어, 아이언맨이라면 if I, 자, 현재를 가정할 때 시제를 뭐 쓴다고요? 과거형이죠. I was. 자, 비동사는 was랑 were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옛날 문법책에는 were만 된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was도 됩니다. 그래서 단수일 때는 was 된다는 거. 근데 were를 써주면 더 가정법처럼 보이기 때문에 were도 더 많이 씁니다. 자, if I were Iron Man. 내가 아이언맨이라면 나는 날 수 있을 텐데. 자, would와 could의 차이는 would는 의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will에서 파생됐죠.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의지. will이 명사 뜻은 의지예요. 그래서 나는 뭐뭐 할 텐데 이런 뜻인데 could는 can에서 파생됐죠. 그래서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늘을 날 수 있을 텐데 어떻게 됩니까? I could fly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됐습니까? 원래 가정법은 원래 문장은 as예요. 자, as 사실과 반대되죠. As는 여기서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합니다. 자, as I 주는 똑같죠. 내가 아이언맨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아이언맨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말합니까? 지금 현재 현재 시제니까 I am not Iron Man. 그죠? 내가 아이언맨이 아니기 때문에. 자, 가정법은 가짜로 정하는 거라고 했죠. 가짜로 정하는 거예요. 가정법은 사실과 반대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I'm not Iron Man. 여기서는 긍정이죠. 여기서는 부정이죠. 서로 반대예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나는 아이언맨이 아니기 때문에 하늘을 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날죠. 그래서 I 어떻게 돼요? could가 뭘로 바뀌어요? can으로 바뀌죠. 그리고 긍정은 부정이 되죠. 반대니까 can't fly.
나는 아이언맨이 아니기 때문에 하늘을 날 수 없어요. 그죠? 나는 아이언맨이라면 하늘을 날 수 있을 텐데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I, if I was Iron Man, I could fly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제를 뭐 썼어요? 현재니까 과거를 써서 가정을 했습니다. 자, 두 가지 구조라고 했죠. 첫 번째, if 부사절은 가정을 합니다. 어떻게 가정했어요? 내가 아이언맨이라면 가정을 했죠. 그리고 주절은 추측절이라고 했죠. 조동사를 써서 이 네 가지를 쓴다고 했죠. 조동사를 써서 I could fly. 내가 날 수 있을 텐데 추측할 뿐이지. 그지? 추측이라는 건 뭐예요? 사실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내가 아이언맨이라고 꼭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이언맨이라면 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추측합니다. 가정하고 추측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아, as, 왜냐하면 I'm not popular. 나는 인기가 없기 때문에 난 I don't have a girlfriend. 나는 여자친구가 없어요. 좀 슬픈 얘기지만. 자, 가짜로 정해봅시다. 내가 인기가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If를 적어주고 I가 오고 지금 현재를 가정하니까 시제 뭘 쓴다고요? 과거형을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was 적어도 되고 were도 가능하겠죠. Popular. 뭐예요? 내가 인기가 있다면 가짜를 정하는 거예요. 가정을 했어요. 그럼 추측을 해줘. 나는 여자친구가 있을 텐데, 뭐뭐 있을 텐데, 당연히 would를 적어줍니다. 이때는 I would have a girlfriend. 줄여서 적을게요. 자, 가정을 했어요. 그리고 추측을 했어요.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왔죠? 추측에 would를 썼어요. 이해됩니까? 내가 인기가 많다면 나는 여자친구가 있을 텐데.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썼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과거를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우리가 과거를 가정할 때 대과거를 써서 과거를 가정한, 아, 과거를 가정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대과거의 형태는 had 피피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had 피피라고 했어요. 그러면 잘 봐봐. 자, would, could, might, should는 조동사의 과거형이에요. 그럼 조동사의 과거형인데 추측을 과거형인데 이미 더 과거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뒤에 have 피피를 결합시켜줍니다. 자, 조동사 다음 동사 원형이 오면 현재나 미래를 추측하는 거고요. 자, 과거를 추측할 때는 조동사 뒤에 have 피피를 결합을 해서 우리는 과거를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면 나는 좋은 점수를 받았을 텐데 이렇게 해봅시다. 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면 if I, 자, 과거를 가정해야 되니까 studied의 대과거 뭐예요? Had studied가 되죠? 그리고 열심히 공부했다면 hard. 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면 나는 좋은 성적을 받았을 텐데 어떻게 됩니까? I 뭡니까? Would. 자, 과거를 추측해야 되니까 have 피피를 결합하죠. Have got, get, got, got 또는 get, got, gotten 해야 되죠. I have got a good score 또는 grade 해도 되죠. 자, 나는 have pp, 조동사 have pp. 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면 나는 좋은 성적을 받았을 텐데, 과거에 받았을 텐데 라는 말, 말을 하는 거죠. 그쵸? 자, 다시 한번 과거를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썼어요. 지금은 뭘 썼어요? 과거를 가정해야 되니까 대과거를 써서 가정을 한 다음에 조동사로 주절에서 추측을 하는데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현재를 추측한다고 했죠. 그럼 뭘 써야 돼요? 대과, 과거를 추측하려면 조동사 다음에 have 피피를 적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I would have got a good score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 다시 한번 다른 문장으로 과거에 대한 후회를 해봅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 해봅시다. 내가 거기에 가지 않았더라면 나는 돈을 잃지 않았을 텐데 라는 문장을 적어봅시다. 자, 내가 거기에 가지 않았다면 if I, 자, 가지 않는 게 뭐예요? had 피피는 어떻게 돼요? had not, 그죠? go의 피피는 뭐예요? gone there 이렇게 되겠죠. 내가 거기에 가지 않았더라면 나는 돈을 잃지 않았을 텐데. 부정이 뭐예요? 뭐뭐 하지 않았을 텐데. Would not. 자, 과거를 추측해야 되니까 have lost my money 이렇게 적어주겠죠. 자, 다시 한번 내가, 자, 뭐예요? 과거를 가정해야 돼요. 내가 거기에 갔어요. 그죠? 그러면 가지 않았더라면 라고 해야 되니까 had 피피를 써가지고 대과거로 뭘 가정해요? 과거를 가정한 다음에 다음 과거를 추측해야 되죠. 나는 돈을 잃었어요. 그죠? 그러면 돈을 잃지 않았을 텐데 조동사 have pp 써서 my money. 나는 내 돈을 잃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자, if 가정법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자, if절 안에 동사에다가 이 가정법의 규칙을 적용해줘요. 이 규칙이 뭐라고요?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써서 가정하고 과거를 가정할 때 대과거를 써서 가정하는 규칙을 if절 안에 동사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주절에서는 조동사, 추측절이기 때문에 조동사가 필요합니다. 이때 조동사는 뭐라고요? would, could, might, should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 이 중에서는 would랑 could를 제일 많이 쓰고요. 동사 원형이 오면 현재를 추측하는 거고 과거를 추측할 때는 조동사 다음에 have 피피를 결합시켜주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규칙을 한 번 더 볼게요. 현재를 가정할 때 우리는 과거를 써서 가정하고요. 과거를 가정할 때 우리는 대과거 had 피피를 써서 가정을 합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I wish 가정법을 배워볼게요. I wish 가정법은 I wish 주어 동사. 여기 안에 동사에다가 이 규칙만 적용하면 돼요. 되게 쉬워요. 자, 다시 한번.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쓰죠. 과거를 가정할 때 대과거를 쓴다고 했어요. 그냥 이 안에 집어넣으면 돼요. 자, 내가 하늘을 날면 좋을 텐데 어떻게 됩니까? I. 자, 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자, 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과거죠. 날 수 있다가 뭐예요? I can fly죠. can의 과거는 뭐예요? could죠. I wish I could fly. 내가 하늘을 날면 좋을 텐데. 내가 너의 남자친구이면 좋을 텐데. 어떻게 될까요? I wish I was 해도 되고요. Were 해도 됩니다. Your boyfriend. 자, 내가 스타이면 좋을 텐데. I wish I was나 were 써주고 a star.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지금 현재를 가정하는 걸 과거를 써서 가정을 했어요. 그럼 대과거 가볼까요? 대과거는 더 쉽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어떻게 돼요? 그녀가 여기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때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I wish she, 과거를 가정해 대과거죠. Had 어떻게 됩니까? Been here. 그녀가 여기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좋을 텐데. 자, 여기에 있었다는 거는 뭐예요? 과거를 말하는 거죠. 여기에 그녀가 있었다면 좋을 텐데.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 자, 그녀가 나에게 전화를 걸었으면 좋을 텐데. 어떻게 됩니까? 대과거를 써야죠. I wish she had called me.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부정해볼까요? 부정. 내가 학생이 아니면 좋을 텐데. 어떻게 합니까? I wish I was not a student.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was 대신에 were 가능하죠. 그죠? 자, 현재를 가정했어요. 그죠? 또는 내가 돈이 아니죠. 뭐 할까요? 내가 문제가 없으면 좋을 텐데. 숙제가 없으면 좋을 텐데. 어떻게 말할까요? I wish I 자, don't have homework죠. 원래는 과거니까 didn't have homework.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이해되죠? 자, 그리고 대과거를 한번 부정으로 해봅시다. 가정을. 자, 뭐예요? 내가 거기에 안 갔다면 좋을 텐데. I had not gone there. 이렇게 쓰겠죠. 그죠? 간단해요. 되게 간단해요. I wish 가정법은 되게 쉽죠? 자, as if 가정법에 대해서 한번 배울게요. as if 절, 주어 동사가 당연히 있겠죠. 이 동사에다 이 규칙을 적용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쓰고요. 과거를 가정할 때 대과거를 쓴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as if 안에 이 동사에다가 저걸 규칙을 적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She talks. She talks. 그녀는 말해요. As if를 해석할 때 마치 뭐뭐인 것처럼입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뭐요? She, my mom 이라고 봅시다. 뭐라고요? 그녀가 내 엄마인 것처럼. 그녀가 내 엄마인 것처럼 얘기한다. 자, 현재를 가정해야 되니까 뭘 써야 돼요? was를 써줘야죠. 그죠? were도 가능합니다. 비동사는. 자, she talks. 그녀는 말해요. 마치 그녀가 내 엄마인 것처럼. 그죠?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적었다고 칩시다. 그는 행동합니다. 마치 나를 아는 것처럼. 근데 현재 시제를 그대로 쓸 수가 없죠. 어떻게 한다고요? 현재를 가정할 때 과거를 쓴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Knew me. 그는 나, 마치 나를 아는 것처럼 행동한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그가 마치 나를 알았었던 것처럼 행동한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만 건드리면 되죠. 뭘 건드리면 돼요? 과거를 가정할 때 뭘 쓴다고요? 대과거를 써주면 돼요. Had, 자, pp, known me. 간단하죠? 너는 나를 대합니다. 마치 내가 너의 아들인 것처럼. I, your son이라고 봅시다. 뭐 해야 돼요? I was나 were 하면 되죠. 그죠? 음, 당신은 나를 대합니다. 마치 뭐인 것처럼? 다, 내가 당신의 아들인 것처럼. 그죠? 그러면 내가 당신의 아들이었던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Had been 되겠죠. 그죠? 자, 부정도. 그러면 내가 답을 몰랐던 것처럼 과거를 해봅시다. 나를 대한다. I the answer. 이렇게 적고, 자, 대답을 몰랐던 것처럼 had not known 하면 되겠죠? 대과거를 써주면 되니까, 그죠? 맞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내가 그 답을 모르는 것처럼, 마치 내가 그 답을 모르는 것처럼 당신은 나를 대한다. 그럼 뭐예요? 현재를 가정해야 되니까 과거를 써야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과거. Didn't know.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됐습니까? 자, 가정법 규칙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할게요. 현재를 가정할 때 우리 과거를 써서 가정하고요. 과거를 가정할 때 우리는 had pp 대과거를 써서 가정합니다. 자, 가정법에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죠? 자, if 가정법 같은 경우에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 조동사, 동사, 원형 있었죠. 자, 여기에 이 규칙은 여기에 적용합니다. 그죠? 이 규칙은 여기에 적용하고 조동사 네 가지가 있었죠. 뭐 있습니까? Would, could, might, should 이 네 가지가 있고 동사 원형이 오면 현재를 추측하는 거라고 있죠. 과거를 추측할 때 뭐, 우리는 뭐 써준다고요? have pp. 조동사 have pp를 결합해서 과거에 뭐뭐 했었을 텐데 이렇게 추측을 하면 되고요. 자, I wish 가정법은 여기 주어 동사가 옵니다. 그죠? 주어 동사가 와요. 이 동사에다가 이 규칙을 적용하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as if 가정법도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씁니다. 그죠? 여기 as if 절 안에 있는 동사에다가 이 규칙을 적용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거 꼭 잊지 말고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